네, 안녕하십니까. 슈팅마스터입니다. 아, 오늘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 정규장이 마감됐습니다. 아, 월요일장 좀 다소 지루한 흐름으로 아침에 이유 정상회의에서 코로나십구 회복기금 합의가 좀 불발이 되면서 아, 국내 시장도 장중 낙폭을 좀 보이면서 하방 변동성을 만들었긴 했는데요. 또 강한 유동성으로 낙폭을 모두 회복하면서 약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는 좀 관망세를 보이는 가운데 변동성을 만든 시장이었고, 또 오늘 어떤 변동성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오늘도 어떤 뉴스와 이슈 그리고 특징주들이 움직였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코스피 시장은 금요일장 대비해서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이천백구십팔 점 이공 포인트에 마감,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시장은 금요일장 대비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한 칠백팔십일 점 구육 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아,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칠백육십일억, 삼천이백구십일억 순매도를 했고요. 개인은 사천칠십삼억 순매수하면서 시장을 좀 받쳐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은 구백구십구억, 기관은 백삼십일억 순매도, 개인은 천백칠십칠억 순매수하면서 시장을 좀 강하게 받쳐줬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급을 좀 살펴보자면 오늘도 뭐 비슷한 흐름이 이어지기는 했는데 개인이 아침부터 계속해서 매수를 진행하면서 장 마감까지 계속 매수 폭을 좀 늘려서 매수를 하면서 시장이 크게 하락하는 부분을 좀 막아준 모습이고요. 아, 기관은 아침부터 꾸준하게 계속 매도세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장 막판까지 매도를 보였다. 그리고 외국인의 수급이 어, 오전 열 시 정도에서 열한 시 정도까지는 매도를 좀 늘려가다가 열한 시 이후로는 매도를 좀 줄이면서 어, 매수 우위는 아니었지만 매도를 좀 줄이면서 시장이 좀 낙폭을 회복하는데 도움을 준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코스닥 시장에서는 음, 비슷하게 아침부터 좀 낙폭이 심할 때 개인들이 매수를 좀 가, 가장 많이 가담을 했고, 그 이후로는 꾸준하게 매수를 하면서 매수 매도하면서 약 천억 원 근처에서 매수 우위를 보였고, 기관은 크게 매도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기관은 보합권 근처에서 음, 꾸준하게 매수 매도를 하면서 좀 보여줬고, 오늘 외국인이 코스닥 시장에서는 아침장에 좀 많이 매도를 하고 약 천억 원 가까운 근처에서 매도 우위를 보이면서 시장에서 관망을 좀 하는 분위기를 보였습니다.
차트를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코스피 시장에서는 오늘 아침에 좀 갭이 떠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천이백구 포인트 정도로 출발을 했지만 아침에 낙폭을 좀 보이면서 어, 하락이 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백팔십 선까지 좀 밀리면서 영 점 칠구 퍼센트 낙폭을 보였긴 했는데 장 후반으로 갈수록 오전장 지나고 오후장으로 갈수록 조금씩 상승 반등, 반등을 하면서 낙폭을 좀 회복하는, 그래서 결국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약보합권에서 마감을 했다. 그래서 분봉상으로 보셔도 아침에 이렇게 크게 낙폭을 보인 이후에 열 시 정도 무렵 이후에는 다시 반등하면서 이렇게 매수를 좀 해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로 오늘 일봉상으로는 아침에 영 점 삼구 퍼센트 정도 상승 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락 전환하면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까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렇게 아래 꼬리를 오일선, 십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장 마감에서는 오일선 지지 위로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실 그런 수준은 아니다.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로 아침장 열 시 반 정도까지는 이렇게 큰 폭의 낙폭을 보였긴 했지만 다시 열 시 반 이후로, 열한 시 이후로 갈수록 상승 폭을 좀 줄이면서 결국 약보합 마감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코스피는 계속 박스권을 일부 돌파한 이후에 요런, 요런 박스권이죠. 요런 박스권을 요날 돌파를 한 이후에 또다시 위, 위의 구간에서 요런 또 박스권을 만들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천이백십 포인트 정도, 이천이백십사 포인트 정도를 또 종가 기준으로 돌파를 하게 되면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할 만한 그런 돌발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네, 시장도 무난하게 조정을 받으면서도 우상향하는 그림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적극적으로 가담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오늘 시장 변동성은 이 정도로 살펴보고 오늘 어떤 주요 뉴스와 이슈가 좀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뉴스는 지난주 후반부터 주말간에 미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팔만 명을 넘어서는 등 좀 지속적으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십구 또 백신과 치료제에 관련돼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급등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오늘은 덱사메타손 관련 옥스퍼드 대학병원 그리고 노팅엄 대학병원 등에서 연구팀이 코로나십구 환자에서 덱사메타손 치료 효과, 치료제 효과에 대한 협력 연구 예비 임상 시험 결과를 발표를 했거든요. 거기서 안전성과 유효성이 좀 확인됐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관련주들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더나 회사에서 이달 말에 임상 상상을, 삼상을 진행한다는 뉴스, 그리고 영국의 아스트라제네카 관련해서도 이슈가 좀 있었고요. 국내 혈장 치료제 관련해서도 또 치료제와 백신 이슈가 함께 시장의 기대를 좀 받으면서 투심을 자극해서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뭐 신일제약과 신풍제약 그리고 일양약품, 우선주 등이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다른 종목들도 강한 급등세를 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지금 코로나가 확진자가 늘어는 가고 있지만 치료제와 또 백신에 대한 개발 기대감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두 번째 뉴스는 이재명 지사 관련주인데요. 관련 뉴스인데 지난주에 대법원에서 또 무죄 취지 파기 환송으로 기사회생을 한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들이 오늘 또 한번 불기둥으로 또 솟아오르면서 급등세를 이어갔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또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에서 안정적으로 일 위를 달리면서 대세론을 구축하던 이낙연 의원을 좀 오차범위 안으로 추격을 하면서 또 한번 시세를 분출했는데요. 어, 리얼미터에서 지난 십칠 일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에서 이낙연 의원이 이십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이재명 지사가 십팔 점 칠 퍼센트로 각각 집계되면서 두 명의 선호도 격차는 사 점 육 퍼센트포인트로 처음으로 오차범위 안으로 진입을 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좀 받았습니다. 현재 정치 테마주들이 어, 내년 사월 달에 예정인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시작으로 해서 또 내후년 대통령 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시장에서 아직까지 다른 이슈들에 좀 묻혀가지고 크게 이슈화되고 있지는 않지만 그들만의 리그는 이미 시작이 된 걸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야당에서는 좀 아직까지 내세울 만한 대선 주자 그 후보가 없는 상태에서 민주당, 민주당에서 지금 당, 당규에서 어, 중대 비리 관련 어, 이렇게 해임이 된 그런 경우에는 또 무공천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들도 이슈화되고 있기 때문에 야당의 입장에서는 어, 서울과 부산시장 자리를 또 차지하게 된다면 또 현재 여대 야소 국회 그리고 이번 총선에서 좀 참패한 부분을 일정 부분 만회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서울시장, 부산시장에 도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또 정치인들 관련주들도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세 번째 뉴스는 어, 지난주 인천 서구에서 또다시 수돗물 유충이 발견이 되면서 어, 제가 따로 뭐 뉴보텍이라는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좀 알려드렸던 그런 내용인데요. 어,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인천을 비롯해서 경기, 서울까지 또 유충이 발견됐다는 신고가 좀 줄줄이 나오고 있고, 또 부산이나 충청도 쪽에서도 나오고 있다는 이슈들이 좀 나오면서 수도관 관련주, 또 뭐 생수 관련주, 환경 관련주들이 강한 상승세를 좀 이어갔습니다.
아, 그래서 환경 플랜트 전문 업체인 웰크론 한텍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에 상한가를 달성한 이후에 오늘도 이 연속 상한가를 이어갔고요. 환경 관련 기자재 업체인 뉴보텍도 오늘은 상한가를 좀 달성을 하면서 관련 테마주들의 상승을 견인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뭐 이 정도로 오늘 주요 뉴스들은 좀 살펴봤고요. 이슈가 있었던 종목들에서 특징주들 어, 어떤 변동성 보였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오늘 덱사메타손 관련해서 신일제약이 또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중간에 상한가 들어갔다가 좀 풀렸다가 이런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어, 장 열 시 이후로 또 열한 시 이십 분 이후로는 상한가를 굳히면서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굉장히 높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접근하시기에는 사실 쉽지 않은 구간이긴 한데 지금 일 차 파동 이후에 일 차 파동, 이 차 파동이 진행 중이라 여기서 좀 조정이 나오고 마지막 삼 차 파동까지 한번 노려보실 분들은 요 구간 이후에서 조정 구간에서도 뭐 매수 관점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신풍제약은 지금 엄청나게 여러 가지 테마 이슈가 좀 묶이면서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차 파동 구간 연장 파동이기 때문에 좀 위험한 구간이긴 합니다. 일 차 파동, 그래서 이 차 파동, 그리고 삼 차 파동, 그리고 뭐 연장 파동이 나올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지금 연초에 삼월 달에 약 칠천 원 정도였던 주가가 지금 구만 사천 원이니까 열 배 이상 올랐죠. 그래서 굉장히 좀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조심하시면서 또 매매하실 분들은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덱사메타손 관련해서 뭐 부광약품도 상승을 좀 나왔지만 이런 박스권 안에서 상승이고, 경동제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승을 주고 쌍바닥을 살짝 만들어 주기는 했습니다. 근데 닫혀 있는 곳에서 이렇게 지금 상승을 좀 보여준 모습, 그리고 화일약품, 화일약품도 이렇게 정배 추세긴 하지만 아래권에서 좀 상승했다, 그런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또 혈장치료 관련해서도 녹십자가 오늘 또 한번 강한 상승을 보이면서 장중에 뭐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녹십자는 제가 십오만 원대에 좀 정보를 제공을 해드렸던 것 같은데, 이런 종목들은 지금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가까이 가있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은 지속해서 보유하시면서 수익을 좀 극대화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파미셀은 여러 가지 렘데시비르와 또 기타 등등 이슈로 또 모더나 관련주로도 묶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상승세가 나오고 있으니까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오늘 이재명 관련주들에서는 또 형지 아이엔씨가 또 한번 지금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칠월 십육일 날 십오 퍼센트 상승 마감한 이후에 금요일날 상한가 그리고 오늘 이 연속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굉장히 높은 구간이 뭐 아래권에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런 매물대를 다 소화는 하기는 했습니다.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진 상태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정 구간에서는 한번 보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토탈소프트가 오늘 또 첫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거래대금을 계속 늘려가면서 굉장히 강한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토탈소프트 같은 경우는 방금 보셨던 형지 아이엔씨와랑은 좀 다른 모습이죠. 굉장히 높은 구간에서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매매를 매매 관점에서 보시기에는 좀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리엠스도 오늘 이십삼 퍼센트 급등을 하긴 했는데 하단권에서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또 충분히 나올 수 있다. 하지만 뭐 조정 구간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다운 상승을 했고요. 또 그동안의 대장주 역할을 맡았던 에이텍과 에이텍티엔도 상승은 나왔지만 꼬리를 달면서 좀 상승폭 반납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지금 정치 테마주들 같은 경우에 여당에서는 당연히 이낙연 의원과 경기도지사 이재명 관련주들이 지금 시장을 좀 주도를 하고 있고, 또 야당에서는 특별한 이슈를 만드는 그런 정치 인물은 없지만 그래도 지금 부산시장과 서울시장 그리고 차기 야권 대선 주자로 좀 내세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몇몇 있죠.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꾸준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좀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금 수도관 관련주들, 어, 웰크론 한텍 같은 경우에 이연 상한가를 지금 달성했고요. 이것도 밑에 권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매물대에 좀 갇혀있긴 합니다. 이런 정도. 그래서 여기가 좀 돌파가 되면 또, 또 조정 구간에서 매수하신다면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 관심 가져보실 필요도 있을 것 같고, 뉴보텍도 음, 이런 매물대를 지금 많이 뚫어놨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여기 지금 거래 정지되었던 요 구간을 제외하고는 거진 매물대를 다 소화를 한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어떤 주가 변동성을 보일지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와토스 코리아 오늘 좀 상승을 크게 보였고요. 한국주철관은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도 꼬리 물고 내려왔고 오늘도 거래 대금 좀 더 많이 터지긴 했지만 천이백억 정도 터지긴 했지만 그 위에 매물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웰크론 한텍과 뉴보텍보다는 다소 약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수 관련주로 수돗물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생수 관련주로는 오늘 광동제약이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거래대금도 이천오백억 정도 터졌고, 어, 종가 기준 이십육 퍼센트 상승, 이런 상승 추세 초입에서 이런 또 박스권을 처음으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관심 가져보실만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박스권을 돌파를 했고 이런 매물대를 깔끔하게 돌파는 못했어요. 여기 갇히긴 했습니다. 지금 만 이백 원 부근에 갇히긴 했는데 거래대금도 터졌고 이슈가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광동제약은 왜 올라가냐면 제주 삼, 제주 삼다수를 어, 관련한 종목이고요.
제주 삼다수 유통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백산수 같은 경우는 농심, 오늘 농심은 뭐 그렇게 크게 상승은 하지는 못했는데 이것도 지금 기업 실적도 관련이 있고 농심 그 라면 관련해서도 계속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함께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오늘 시장에서 주요 이슈 있었던 그런 종목들 살펴봤고요. 어, 지난주 금요일 제가 말씀을 드렸던 좀 우려했던 미국 시장의 옵션 만기일 하방 변동성은 다행히 좀 잘 넘어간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지금 미국의 실업수당 등 좀 경기 부양책이 칠월에 종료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관련해서 아직까지 지금 미국 연준이나 주 정부에서, 연방정부에서 추가 부양책에 대한 내용이 확정돼서 발표가 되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어, 이것을 빌미로 해서 미국 시장이 좀 조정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남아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전히 좀 코로나 확진자는 정말로 그 파우치 소장이 우려했던 일일 확진자 십만 명, 어, 거기에 근접하는 수치까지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좀 불안감을 깔고, 음, 좀 버티고 있다, 유동성으로 버티고 있는 모습이라서 언제든지 또 하방 변동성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합니다. 어, 근데 시장에서는 지금 또 실적 발표들이 좀 나오고 있고, 언택트 종목에서 좀 일부 컨택트 종목으로 투자자들의 수급이 좀 이동되는 모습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다소 안정된 키 맞추기 장세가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국내 시장으로 보시자면 좀 코스피가 이천이백 선 그리고 코스닥 칠백팔십 선에 좀 강한 저항 라인으로 차익 욕구를 좀 높이고는 있기는 한데, 개인적으로는, 음, 좀 이런 크게 풀려진 유동성 장세 힘에 더해서, 어, 우리나라 지금 환율이 그래도 천이백 원대, 천이백에서 천이백오 원 요대에서 좀 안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좀 달러 약세, 원화 강세가 조금만 더 이루어진다면 외국인 수급이 유입이 크게 진입이 될 날이 머지 않았을 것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미국에서, 미국 연준에서 좀 추가적인 경기 부양책은 뭐 이제 절대 없다. 그리고 금리 인하도 절대 없다. 어, 이런 강력한 발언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 무리 없이 증시 강세장은 좀 유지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공격적이라기보다는 좀 더 적극적으로, 어, 매매에 임하셔가지고 강세장을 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주말들 쉰 이유라 좀 많이들 월요일 힘드셨을 텐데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오늘도 남은 저녁 시간 즐겁게들 보내시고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슈팅마스터였습니다.